모든 투자자가 에이엠디를 피할 때 캐시 우드는 삼천팔백만 달러를 베팅했습니다. AMD 주가는 삼십 퍼센트나 폭락했고 중국 수출 통제로 십오억 달러 매출이 사라졌죠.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매수를 금지하라 경고를 쏟아냅니다. 하지만 캐시 우드는 단순한 역발상이 아닙니다. 첫째, 에이엠디의 피이알는 이십오 점 육 배로 경쟁사 엔비디아의 삼십사 배에 비해 훨씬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둘째, 에이엠디는 데이터 센터 CPU 시장에서 사십 퍼센트 점유율을 기록하며 인텔을 제쳤고 신제품 엠아이 삼백오십 엑스는 특정 벤치마크에서 엔비디아보다 일 점 삼 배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셋째, 캐시 우드는 최근 세 개월간 엔비디아 보유량을 줄이는 동시에 에이엠디를 대량 매수하며 AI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를 예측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ARK 펀드가 성장주 버블로 칠십 퍼센트 손실을 입은 경험이 있죠. 하지만 이번에는 중국 리스크가 이미 주가에 과도하게 반영되었다는 판단이 있습니다. 결국 AI 인프라는 글로벌 메가트렌드이고 에이엠디가 엔비디아 독점 구조에 균열을 낼 유일한 변수라는 계산인 셈입니다. 여러분은 이 베팅을 어떻게 보시나요? 천재적 혜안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도박일까요?